워싱턴 등호 사인 연합뉴스, 강영주 특파원 등호 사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폐기한 불법체류청년 추방유예 디에이씨에이 프로그램에 대한 미 의회의 부활 여부 결정이 해를 넘기게 됐다. 미 공화당의 미치 매코널, 켄터키 상원 원내대표는 십구 일 현지 시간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번 주에 디에이씨에이 논의는 없을 것이라며 이 문제는 내년에 다뤄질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의회에 내년 삼월까지 이 문제를 해결하라고 했다면서 그러므로 아직 충분한 시간이 있다고 설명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구월 디에이씨에이 프로그램은 위헌이라며 공식적으로 폐지를 선언했다. 다만 폐지에 따른 당장의 혼선을 막기 위해 여섯 개월의 유예기간을 둬 의회에서 후속 입법 조치를 하도록 했다. 그러나 이 같은 트럼프 정부의 반 이민 정책에 맞서 민주당과 인권 시민단체는 연내 디에이씨에이 프로그램 부활을 주장해왔다. 특히 불법 체류 청년, 드리머, 보호 법안을 발의한 민주당은 트럼프 정부와 공화당의 최대 관심사인 예산안 처리와 이를 연계한다는 전략을 세웠다. 그러나 상원 다수당인 공화당의 원내사령탑이 예산안 드리머 보호법안 분리 처리 방침을 확인함에 따라 디에이씨에이 프로그램의 연내 부활은 사실상 물 건너간 것으로 보인다. 트럼프 정부는 이천십팔 년 회계연도 예산안 처리 지연으로 오는 이십삼 일 연방정부 셧다운, 부분 업무 정지 위기에 처했다. 공화당은 업무 마비를 막기 위한 미봉책으로 일단 내년 일월 십구 일 종료하는 단기 예산안을 금주 중 처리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다. 공화당은 민주당이 일 년짜리 예산안 처리에는 반대하지만 연방정부 셧다운이 초래할 정치적 부담 탓에 단기 예산안 처리에는 협조하게 될 것으로 보고 있다. 케이 공이칠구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 십삼 공삼 송고.